이 게임은 그냥 제가 알기로는 이제 해양 어드벤처 게임이에요. 뭐 이렇게 폭력적이거나 선정적이지 않은 선에서 어드벤처를 떠난 게임이에요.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아! 아무 소득이 없어. 아, 저쪽이었구나.
지난 팔월 이십팔일 수많은 크리에이터들이 한자리에서 모인 다이아 페스티벌에서 우리는 함락신을 만났다.
아, 네. 아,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습니다. 네. 아,
이거는 좀 작지 않아요? 안 작아요?
뭐 그렇긴 한데 비슷하긴, 이거는 그러니까 그냥 마음에 드는 게 뭐예요? <laughs> 단도직입적으로 말해요.
아, 예. 네, 그래서 좀, 좀, 좀 생각 좀 해보려고.
아, 네. 이거 대봐요 그럼.
함락신은 이날 행사장에서 열린 철권 이벤트의 진행자로 초대되었다.
아니, 그냥 민감한 부분들을 가리는 정도죠. 자신은 없어요 사실.
무대 뒤 다른 진행자와 함께 행사 진행에 있을
안 돼, 할 때 그냥 풀어도
그냥 안 하고 있는 게 낫지 않나요?
이벤트도 꼼꼼히 맞춰본다.
왜냐면 약간 하고 있는데 눈을
네. 아니 그러니까 즉흥적으로 나 화끈한 척 하려고 하는 건데.
아 뭐 그렇게 생각 아니 그렇게 생각하시면 편해요.
아, 싫으면은 싫으면 안 하고. 어, 이쪽도 한번 손 들어보세요.
아, 이쪽 분 아까부터 계속 하시는데 어디서 철권칠 해보셨어요?
아, 많이 하셨네요. 어떤 캐릭터였어요?
그 게임방에서.
어떤 캐릭터 하셨어요?
피씨방?
아니 그 오락 오락실 그 동전 게임.
화랑! 내가 화랑을 한다! 어, 유, 유일하신 분이에요. 또 다른 캐릭터 하신 분.
이쪽 어린 친구분.
자, 그러면은 이제 준비가 됐으니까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게임 방송을 시작하기 전 그는 비인기 격투게임의 게이머였다.
저희가 곧장 철권을 하면서 어떤 게임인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아, 해봐야겠다. 이게 더 나이를 먹으면 그때는 뭐 피지컬이니 뭐니 뭐 이런 얘기 때문에 더 못하겠구나 해가지고 그때 아, 후회하기 전에 해보자 이랬는데 게임 선택을 잘 못했네. 선수를 노리려면 일본에서 이제 어느 정도 성적을 거둬야 되고, 그걸 위해서 일본을 갔다 왔는데 일본은 이제 또 법상으로 대회 같은데 상금을 잘 못 걸어요. 뭐 그런 것 때문에 항공비만 계속 나가니까 좀 돈이 이제 점점 없고 하니까 한 이 년 하다 이렇게 포기를 했어요. 돌면서 이제 사이사이에 돈도 벌려고 뭐 아르바이트도 하고 뭐 이제 학교 조교일도 하고 뭐 회사도 들어가 보고 이러면서 일도 많이 했어요. 지금도 거의 연속인 것 같고. 그러니까 하, 뭘 하고 있냐가 다를 뿐. 그때는 게임을 업으로 삼는 게이머였고 지금은 게임을 업으로 삼는 방송인이니까 영역이 좀 많이 다르네요.
함락신을 다시 만난 건 씨제이 이엔엠 센터 근처에 위치한 한 카페.
콤보가 간지가 나요.
그는 다이아 페스티벌 행사에서 만났던 사람들과 유튜브를 통해 활동하는 크리에이터 팀을 구상 중이다.
채놓고 원래 유명세 정도 뭐 이런 거 다 해가지고 어차피 다이아티비는 아이스 뭐 오만 이하면 영이고 이거는 똑같아요 항상. 근데 이 나머지에서 여러분이 나눌 때 탁탁님 일단 탁탁님 매체를 기본으로 하는 거니까 탁탁님이 사, 오 가져 사에서 이, 이, 이 이렇게 가져간다. 뭐 이런 식으로 정하는 게 저는 필요할 것 같아요.
여기 뭐 매시거나 해가지고 그냥 잠시 잠시 찍으신 다음에 그래서 비행기 뭐 창가 쪽이나 해서 그냥 하늘 쪽 보여준 다음에 그 뒤에 뭐 나레, 나레이션 같은 거는 어려우면 그냥 자막으로 만들어 버리고 그래서 도착한 공항이나 뭐 공항에 누구 배웅 오나요?
네. 네. 이런 이런 거 나중에 이렇게 딱 모아가지고 얘한테 보내주면은 그대로 다 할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한 열 개 플랜만 딱 짜가지고 만들어서 십 분 안팎의 영상만 만들어도 엄청 살 것 같거든요.
네. 못 지키면은 와서 밥, 밥상에 이렇게 해가지고 X 표시만큼 이렇게 돈, 돈 내러.
짱이야, 뭐 틱이 왜 나?
아니 그러니까 이게 한 오 초 십 초 있는 영상이면 지지직 팍!
티피틱이 뭐야?
안녕하세요 여기 공항입니다.
아, 그거, 아, 지지직파.
지지직 팍! 그리고 여기입니다.
나는 이거 생각하는데 그 여행 영상처럼 빠르게 석양이 지는 것처럼 다다다 넘어가는 거.
그것도 있지 뭐 그런 것도 있지.
아, 빠르게 넘기는
인터벌 얘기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지지직 지나가는 거 그런 것도 있지. 근데
방송은 어떤 방송인가요?
하우스는 제가 들으면 느낌이 뭐냐면은
어, 방송이라기보다 유튜브는 아무래도 아직까지는 생방송보다는 언제나 편하게 볼 수 있는 좀 스낵 콘텐츠라고 할까요?
집에 누워서 뭐 하는
그 빠르게 빠르게 간편하게 소화가 가능한 그런 콘텐츠류의 제작이 좀 아무래도 많이 필요하고 우리나라는 인기 장르를 제외하고서는 그런 콘텐츠가 좀 많이 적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기 때문에 철권도 사실 인기도 좋고
배틀 라운지.
그래 배틀라운지
뭐 그런 측면에서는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부분이라 좀 콘텐츠 확장에 이제 또 기대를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아, 훨씬 나?
아나운서 학원 다니셨다고 하셨는데 다니게 된 계기가 뭐예요?
이제 이렇게 게임 생활을 하면서 원래부터가 이제 부모님이랑 얘기를 할 때 게임을 하는 거는 결국 나이상의 이제 좀 뭐라고 해야 돼, 재능적 한계가 있잖아요. 이게 나이를 먹으면 당연하게 좀 그 재능이 낮아질 수밖에 없는 거고 그런 거에 대한 우려가 나왔을 때 제가 얘기했던 게 방송으로 결국 진출을 하고 싶다. 뭐 캐스터 아니면은 이렇게 해설자 이런, 원래 가장 좀 이상으로 뒀던 건 캐스터였어요. 되고 싶은 건 캐스터. 제가 옛날에는 좀 카메라에 대한 공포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작은 뭐 카메라 렌즈나 뭐 이런 건 모르겠는데 되게 큰 방송용 카메라들 그런 거는 마주치면은 막 무슨 막 눈 커다란 막 눈이 막 저를 째려보고 있는 것 같고 그런 느낌 같은 걸 좀 극복하고 싶어서 막 배울 수 있는 기본적인 것들을 익혀야 또 이런 걸음이 밑거름이 되니까 그런 것 때문에 이제 학원을 다니면서 배우자 해서 학원을 등록을 했죠. 그게 작년 얘기네요.
물고기를 기르는 것은 함락신의 수많은 취미 중 하나이다.
얼마나 구워야 돼요?
뭐 그냥 이거 언저리 되면 좋긴 한데 이게 흑사 아니에요?
그게 없다.
그죠 그죠.
어, 흑사보다 가는 것도 있어요, 저쪽에.
음, 아 이거
응, 그런 거.
요즘은 잔가시 안 들어와요?
네, 지금 안 들어요.
언제쯤 들어오?
모르겠어요. 이야기 보내준다도 안 보내주는 거예요.
아. <laughs>
그에게 있어 물고기를 기르는 것은 좋은 취미이자 하나의 꿈이기도 하다.
이렇게 돈을 벌고 이제 좋은 사람이 됐을 때, 결과적으로 돈을 잘 벌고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 되었을 때, 그때는 이제 돈을 모아서 제 개인 수족관을 열고 싶어요. 예. 뭐 물고기 팔고 뭐 이러는 수족관 그런 걸 열어서 이제 오십 대에는 그런 걸로 여가를 보내면서도 방송을 할 수 있는 사람까지 되면 좋겠네요. 이제 프리랜서 방송인들은 그런 자기 개인 샵들이 있-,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저는 물고기 좋아하니까 물고기 방송이나 할까요? 그때는 막 기가 막힌 어항 세팅법 막 이런 거 하면서 방송을 할까? 일단 오십 대에 하고 싶은 일은 그렇게 목표를 두고서 지금 하고 있어요. 재미있을 것 같아요. 그때 그때 나름대로. 계단이 높은데 여기 용케 오셨네요.
괜찮습니다.
함락신의 스튜디오는 쌍문역에서 십 분 거리에 위치한 작은 옥탑방이다.
힘이 장사신가 봐요. 아 힘들어. 사실 여기가 되게 정신이 없는데 이게 책상이 원래 딱 한 이 정도 상판인데 제가 방송을 하려고 이제 모니터나 이런 걸 많이 두잖아요. 그래서 이 상판만 따로 제작을 해가지고 샀어요. 일단 이쪽 뭐 둘 중에 하나로는 게임을 봐야 되고, 그리고 다른 한쪽으로는 이제 채팅창이나 이제 방송 상태나 뭐 이런 걸 다 점검을 해야 되잖아요. 이제 채팅창에 뭐 나오는 이야기들도 소통을 같이 해야 되고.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개인적인 게 아니죠. 요즘은 대세가 그냥 투 모니터를 거의 다 하죠. 비제이분들은. 뭐 장비할 거라기보다는 그냥 하는 용품들이죠. 이거는 이제 뭐 아시죠? 그 조이스틱이라고 해서 이제 격투 게임이나 뭐 이런 오락실 게임들 할 때 쓰는 장비고, 정리가 안 돼서 그런데 화장품도 저는 꽤 쓰거든요. 가령 뭐 이 여드름 패치,
여드름 패치예요?
예, 그 여드름 이거 가리고 화장해야 되니까 패치도 쓰고, <laughs> 그리고 뭐야, 선크림인데 선크림도 그 보정 있는 거 있잖아요, 화장할 때. 그런 걸로 사고요, 항상. 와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함락신티비 박동민이 찾아왔습니다. 어, 드디어 이게 고급시계, 어, 고급시계 전리품 상자 열한 개 보상이 왔네요.
오늘 그가 녹화할 영상 컨텐츠는 바로 오버워치 게임 방송이다.
하나 까보자. 열 번째 상자는 또 보라색 나오고요. 여러분 기분 좋습니다. 자, 에너지 알아서 채워주고 도와주고 뒤에서 겐지 오는 거. 나는 안 당한다. 아돈 빠가돈. 그렇죠. 팀원들이 조합이 아주 좋아요. 자, 이렇게 오늘 오버워치 함께하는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 지나간 거에 대해서 회고를 항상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모자라니까 아직 더 발전을 해야 되니까 그런 마음이 드는지 모르겠고, 정말 정상권 막 탑 비제이, 뭐 탑 방송인 이런 분들은 그런 걸 어떻게 느끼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아직도 약간 그런 거에 대해서 좀 회고를 하게 되고, 뭐 메모장 이런 거 컴퓨터에 있잖아요. 그런 걸로 가끔 막 적어두기도 해요. 그런 좀, 아, 이랬으면 좋겠다, 저랬으면 좋겠다 이런 거를 아직 많이 노력해야죠. 만족하고 있지 않습니다. 어, 이거 하면서 제일 힘든 게 그거죠. 남들과의 비교? 그러니까 제가 항상 그런 걸로 갈등을 겪는 게 내적 갈등만 겪어요. 시간이 되게 오래 지나서 뭐 중고등학교 때 배웠던, 뭐 대학교 때 배웠던 지식 이런 것들 다 이제는 없다고 보면 돼서 거의 이제는 이걸 실패하고 아 이걸 접게 된다 이러면 그냥 끝이거든요. 저도 팔십 퍼센트, 그러니까 현재에 비유하자면 팔십 퍼센트의 삶이 불안, 불행은 아니고 불안이라고 한다면 제 삶의 지금 팔십 퍼센트는 불안이에요. 그 딱 지금 시기에 많이 겪는다고도 하더라고요. 이, 이 고민을 하, 제가 너무 고민이 많은 걸까요? 막 하면서 저보다 나이 많은 막 형이나 선배분들한테 얘기하면 이 시기엔 당연하대요. 뭐 되게 너가 못 믿을지 모르지만 그땐 당연한 거고 라는 이야기 많이 듣는데, 팔십 퍼센트의 불안함과 그 나머지 이십 퍼센트가 행복이라면 그 이십 퍼센트로 팔십 퍼센트를 지울 수 있을 만큼 행복하게 산다라고 믿고 지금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 이십 퍼센트의 행복을 저는 일하면서 많이 찾고 있는 것 같아요.
비제이님의 미래의 모습을 다섯 글자로 표현한다면?
왜 다섯 글자지? <laughs> 되게 어렵네요. 이게 뭐 딱 정하면, 어, 다섯 글자? 네 글자는 확실한데 한 글자 줄여주실 수 없어요.
그럼 네 글자로 하죠.
돈키호테. 돈키호테의 소설을 되게 재미있게 읽었거든요. 그러니까 돈키호테라는 캐릭터 자체가 그 그냥 이 마을에 있는 캐릭터들에게 환상적인 것들을 부여해서 자신의 로망으로 살아가잖아요. 전 그 로망이 넘치는 사람인 게 되게 좋아요. 항상 그 열정과 꿈을 잃지 않고 나아갔으면 좋겠어요. 되게 그냥 추상적인 얘기인 것 같긴 한데 항상 그런 마인드로 풍차에 돌격하는 그런 방송인으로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언제나 좀 이렇게 무언가들을 크게 잡고 크게 나아가고 싶네요.
그는 게임이 좋아 게이머가 되었고 방송하는 것이 재미있어 게임방송 비제이가 되었다. 그는 물고기 기르는 것을 좋아하고 그의 또 다른 꿈은 수족관 주인이 되는 것이다. 그렇게 오늘도 그리고 내일도 그는 좋아하는 일을 하며 살 것이다.